자, 가볼게요. 두 번째 영상입니다. 두 번째 영상. 자, 우리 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몇 페이지냐면 19페이지예요. 19페이지. 19페이지 펴보시면 돼요. 페이지 19페이지. 자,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주어진 단어를 배열하는 겁니다. 배열. 배열하는 거 좀 쉽죠? 그대로 가볼게요. 우리는 경기에서 3대 1로 졌다. 이거 뭐예요? We. 그 다음에 뭐예요? Lost. 그치? The game. We lost the game 3-1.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내가 실수로 탁자 위에 있는 꽃병을 깨뜨렸다. I. 내가니까. 깨뜨렸다가 뭐예요? Broke. Broke the vase. 됐죠? 그 다음에 뭐야? On the table, on the table by mistake. Mistake가 실수로예요. 이거 좀 외워두시면 좋겠네요. By mistake가 뭐야? 실수로. 3번이요. 새 한 마리가 교실로 날아 들어왔다. 새 한 마리가 a bird. 날아 들어왔다. Flew into. 그치? Flew into. 어디로? The classroom. Classroom. 됐나요? Classroom. 됐죠? 4번이요. 4번은 나는 그 소식을 제임스로부터 들었다. 나는 들었다부터 나와야 되죠. I heard. I heard. 그 다음에요. 뭐야? 들었다. 뭘 들었대요? 그 소식을 제임스로부터 그 소식을 들은 거지. 들은 거예요. 그 소식을 들은 거지. 그러니까 더 먼저 나와지는 게 뭐야? The news. The news from James. 되셨죠? 5번이요. 경찰이 그에게 몇 가지 질문을 했다. 경찰이 영어로 뭐예요? The police. The police. 그 다음에 질문을 하다 뭐예요, 얘들아? Ask. 그치? Asked. 뭐를요? Some question. Question. 아이고. Sorry. 뒤에 s 붙어야 되는데. Questions. 그치? Of him. 이거 잠깐만요. Ask가 나왔네. Ask 무슨 동사? 수여동사. 그치? 수여동사. 얘들아, 수여동사는요, 사람이 먼저다. 근데 이거 지금 뭐야? 사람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뭐가 나와야 돼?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전치사 나오고 사람이 나온 거지. 그치? 기억하시죠? 수여동사. 다시 갑니다. 6번. 6번이요. 그는 2년 전에 자신의 이름 바꿨다. 그는 2년 전에 자신의 이름 바꿨다. He. 그 다음 뭐 해놔야 돼? Changed. 그치? Changed. 바꿨대요. 뭐를 바꿨어? 그의 이름을 바꿨으니까 his name.
이름 바꿨대요. 언제? 2년 전이니까 2 years ago. Ago 나왔으니까 그치? 과거고요. 됐죠? 빨리 넘어갑니다. 우리 다음 말에 뜻이 되도록 주어진 말을 이용해서 문장 완성하래요. 시제를 유의하더래. 시제 잘 보래요. 그 다음에요. 완전한 문장으로 쓰래요. 자, 그럼 갑니다. 눈이 30분 전에 그쳤다. 눈이 30분 전에 그쳤다. 눈, the snow. 그치? The snow. 그쳤다. 영어로 뭐예요? Stop인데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 자음 한 번 더. 그치? 자음 한 번 더. Stopped. 그 다음에 뒤에 뭐 나와있어? Half an hour ago. Ago가 전에. 얘 때문에 과거 동사. 괜찮죠? Ago. 그녀의 언니는 작년에 고등학생이 되었다. 그녀의 언니, her sister. 그치? 되었다. 되다는 이 become을 갖고 쓰래. 근데 얘들아, 과거형이니까 되었다니까 뭐야? Became. 되었다. 그치? Became 되었다. 고등학생 되었대요. High school student. 됐지? High school student last year. Last 동그라미. Last가 과거네. 그 다음에 우리 할아버지께서 2000년에 이 집을 지으셨다. 우리 할아버지 my grandfather. My grandfather. 짓다. Build의 과거형 built. 그치? 지었다. 뭘 지었어요? This. 이 집이니까 this house. 이 집. 뭐야? 2000년에 in 과거연도. 그치? In 과거연도. 얘 때문에 또 과거 동사 나오는 거고. 4번입니다. 4번. 그는 홈런을 쳤다. 홈런을 치다. Hit. Hit, hit, hit. 그치? 쳤다. 뭘 쳤어? 두 개의 홈런이니까 two home runs. 그치? Two home run. 두 개니까요. 동사, 아니, 뭐야, 명사에다가 s. 그치? Home runs. 어디에서? In the last game. Last 동그라미 지난. 얘 때문에 됐네요. 과거. 그 소녀는요, 어제 빨간색 우비를 입고 있었다. 그 소녀는 the girl. 입다. Wear인데 wear의 과거형 wore. 그치? 그 다음에 뭘 입고 있었대? A red raincoat. 그치? Raincoat. Raincoat. 그 다음에 yesterday 동그라미 과거네요. 그치? 됐죠? 그들은 열심히 노력했고 대회에서 우승했다. 그들은 열심히 노력했고 두 개네요. 그치? 두 개네요. 뭐뭐 했고 여기가 그러니까 and가 붙어 있다는 얘기. 그치? 자, 열심히 노력했다부터 먼저 그들은 they 노력했다. Try. Try인데. 얘들아, 잠깐만. Try인데 얘를요. 자음 플러스 y니까 y를 뭘로 바꿔? I로 바꾸고, 그치? I로 바꾸고 ed. Tried. Tried hard. 열심히 노력했다. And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뭐라 해야 돼? 우승했다. 영어로 뭐예요? Won. 그 다음에 뭐야? The competition. Won the competition. Competition이요. 바로요. 이게 대회예요. Competition. Competition. 대회예요. 오케이? 되셨죠? 그 다음 거 갈게요. 그 다음 거. 과거 시제. 과거 시제로 가는데요. 요거 페이지는요. 148페이지 갑니다. 148페이지. 148페이지 가볼게요. 148페이지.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요게. 응? 빨리. 나도 힘들어. 이렇게 영상 찍는 거. 자, 과거 시제 갑니다. 과거 시제. 과거 시제를 쓰는 거, 그리고 불규칙 동사에 유의할 거 갑니다. 비가 1시간 전에 멈췄다. 요거 148페이지는 뒤에는 완전히 그냥 한국말을 영어로 바꾸는 거였지? 의역된 걸 조심하라고 했어요. 비가 1시간 전에 멈췄다. 자, 갑니다. The rain. 그치? 은는이가가 붙은 거잖아. 그치? The rain. 그 다음 멈추다. 멈추다가 뭐야? 근데 쳤다니까 과거지? 그러니까 stop인데, 단모음 플러스. 그치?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니까 자음 한 번 더. Stopped. 됐죠? 이해 가요? Stopped. 멈췄는데 뭐야? 1시간 전에. 1시간이 뭐예요? An hour. 근데요? 전에 ago. 됐어요? Ago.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2번. 수잔은 작년에 대학에 들어갔다. 영어로 자, 주어부터 수잔. 그 다음에 들어갔다. 들어갔다는 enter 갖고 쓰라고 하네. Entered. 그치? Ed 붙여주면 되죠? Entered. 그 다음에요. 어디 들어갔대? 대학에 갔다는 거지. 의미 단위로 같이 묶어보라고 했어. 들어간 게 어디야? 대학이잖아. 그럼 대학을 먼저 써야겠지? University 옆에 나와 있네요. University. 그대로 써주면 되지? University. 그 다음에 작년에 last year. 되셨죠? 3번. 쌤은요, 어렸을 때 시골에 살았다. 주어, 쌤. 살았다. Live인데 살았다. 과거잖아. Lived. 그치? Lived. 그 다음에요. 어디 살았대? 시골에서 살았다가 먼저 나와야 되지. 의미 단위 같이 묶어주는 거 먼저 생각해 봐야 돼. In 뭐예요? In the country.
In the country. 그 다음에 시골에서까지 됐어. 근데 뭐뭐 했을 때, 어렸을 때, 뭐뭐 했을 때 얘들아 영어로 뭐예요? When. 이거 잘 써놔요. 그럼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When. 쓰고요. 어렸을 때, 이거는 주어 동사. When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 돼, 얘들아? 주어, 동사 나와야 되지? 주어가 뭐겠어? 쌤이요. 쌤이 남자 여자, 남자니까 he. 그치? He. 그 다음에요. 동사 나와야 되니까 was young. 어렸을 때. When he was young. 되셨죠? 그 다음에요. 4번 갑니다. 아이렌이요. 이 파티에, 아이렌이 파티에 쿠키를 좀 가져왔다. 아이렌, 아이렌. 그 다음에 가져왔다. Bring의 과거형이네. 그러니까 뭐야 얘들아? Brought. 가져왔다. 아이렌 가져왔다. 근데 뭘 갖고 온 거야? 쿠키를 갖고 온 거야? 파티를 갖고 온 거야? 쿠키지. 의미 단위 같이 묶어. 쿠키를 갖고 온 거지. 쿠키는 뭐야? Some cookie. Some cookies. 그치? 쿠키 하나만 갖고 올 수 없잖아. 쿠키를 좀 갖고 왔다니까. 그치? Some cookies. 복수 형태로 쓰고 그 다음에 파티에 to the party. 됐죠? 자, 그 다음에 5번이죠. 그는 벌었다. 뭐야? 벌었다. 작년에 1시간에 8달러씩 벌었대요. 자, 그는요, 벌다. 그는, 그치? 이 벌다가 earn인데 earn에다가 뭐 했어야 돼? ed. 그치? Ed. 벌었다. 근데 뭘 벌었어요? 한 시간을 번 거야? 8달러를 번 거야? 의미 단위 묶어. 8달러지? 그러면 뭐야? 8달러. 그치? 8달러를 벌었대요. 언제? 한 시간마다 아니야? 얘들아. 이거 봐보자. 한 시간마다 아니야? 뭐뭐마다. 뭐뭐마다. a를 붙이라고 했잖아. A나 an을 붙이라고 했잖아. 근데 여기 지금 한 시간이니까 hour 써야 되는데 hour 앞에는 a가 붙어 an이 붙어 an. 오케이? 그럼 뭐야? 시간마다. 그치? 시간마다. 시간마다. 만약에 하루마다라고 하면은 a day가 맞겠지. 오케이? A day. 됐어요? 요렇게 되는 거예요. A가요. 뭐뭐마다라는 뜻도 있다는 거. 그래서 an hour. 됐지? An hour. 그 다음에요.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작년에는 뭐예요? 작년에 last year. 되셨죠? 6번 가볼게요. 타이타닉 호는요, 가라앉았대요. 1912년에. 타이타닉 호는 영어 옆에 나와 있네요. The 맨 앞에 있는 대문자 타이타닉. 그치? 타이타닉. 가라앉다가 뭐예요? Sink의 과거형 sank. Sank. 언제?
1912년 in 과거 연도잖아. In 1912 됐지? 응. 1912 됐어요? 응. 그 다음에 7번. 7번까지만 할게요. 7번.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했다. 에디슨은 영어로 뭐예요? 에디슨 맨 처음에. 그치? 주어 에디슨. 발명하다가 뭐예요? invent인데 invented 했다. 과거니까. 뭐를 발명했어? 그 전구니까. The light bulb. 됐어요? 응, light bulb. Light bulb이요. 전구예요. 전구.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 또 갈게요.